인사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은 상임대표를 맡고 계시는 나영수 대표님 인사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신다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강도용 회장님께서 소상하게 말씀을 잘 하셨기 때문에 제가 드릴 말씀은 저는 뭐 여러분 알다시피 자그마한 교회 목사입니다. 근데 여기에 나오기까지 우리나라 여러 가지 상황 정세들이 어렵다 보니까 어떤 면에서는 떠밀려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많은 시민이 함께 해야 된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부산시장이 누가 되냐에 따라서 굉장히 부산의 발전의 방향이 굉장히 달라지게 되는데, 이 부산시장 선거가 굉장히 중요한 저희 우리 자유민주 운동이라든지 시장 경제에 입각한 그런 의미에서 큰 틀에서 움직이는 모든 행동들이 시장 뽑는 데 굉장히 중요하다. 뭐 그거는 누구나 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지금 해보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어떤 내용이냐면 소위 말하는 시장 후보가 누구든지 제가 지난번 여러분 알다시피 교육감 선거할 때에 우파의 교육감이 당선되지 못하고 좌파에서 되었던 이유 중에 큰 이유는 우파에서 후보가 난리됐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는 우파 우파 단일화 하는데 4명의 후보를 룰을 줘서 한 사람 한 사람씩 탈락하게 되고 두 사람 가지고 마지막 여론조사에서 한 분 후보를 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알다시피 그 당시에 이상한 바람들이 불면서 여러 가지 그런 점이 있고 어떻든 현실의 벽을 넘지 못한 안타까움은 있었습니다만은 지금 이제 중요한 것은 당에서 후보를 공천하고 그러면 물론 당에서 여러 채널을 통해서 좋은 후보를 찾겠지만은 부산 시민의 의사와 상관없이 당에서 공천한 사람을 찍어야 되는 이런 선거제도에 우리는 이것이 안 되더라고 나온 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풀뿌리 민주주의처럼 저희 어떤 단체가 저희 단체만 주관할 것이 아니라 이런 일에 같이 하는 단체와 함께해서 그러면 소위 말하면 시장에 대한 패널단을 오늘 여러 번 발표하신 여러분들과 앞에 발표했던 분들과 향후에 할 분들을 모아서 패널단들을 한 50명 정도, 많으면 100명을 만들어서 패널단을 만들고 그 다음에 저희가 시민운동하면서 여러 가지 함께 했던 분들이 제가 함께 이렇게 교류하고 연락할 수 있는 분이 한 6만 명이 됩니다.
그 중에서 한 10,000명만 연령대별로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에서 연령대별로 그렇게 해서 한 10,000명의 인터넷으로 관심 가진 사람 패널, 저게 관심 그 시장에 대해서 이렇게 시민 위원단을 만들어서 거기에서 모든 시장 후보가 얘기한 것을 올려서 어떠한 그 기준에서 얘기 나누게 하고 패널들이 얘기하고 질문도 하고 선거법의 변수가 있습니다만 그래서 오프라인으로 하는 것은 선거법 제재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온라인은 전혀 제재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장소에 시장 후보를 불러서 패널단을 모시고 토론하고 얘기하고 그거를 부산 모든 그다음에 유튜브를 통해서 또 나가고 그렇게 해서 대화를 해보면 과연 이분이 그다음에 시장 후보 어떤 분이 돼야 된다는 것을 좁혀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가장 우리 패널단이 볼 때에 또 시민들을 볼 때에 이분 같으면 부산시를 발전시키겠다는 분을 그렇게 해서 한번 당에서 그런 공천하면 뭐 부담이 없을 줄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일을 우리가 지금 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아마 전국에서 처음으로 시도한 일이고 서울에서 이제 전화가 왔습니다. 서울시장에 대한 이런 일들을 부산에서 한다는 얘기를 듣고 부산에서 한 달 전부터 우리가 시작했기 때문에 너무 고맙다. 그리고 부산과 서울과 서로가 교류해서 이런 운동을 성공시키도록 부산의 모두를 자기들도 서울에서 참석하겠다고 어저께 담당하시는 분들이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초대하신 우리 패널들 시간 내서 오신 분들 정말 감사를 드리고 오늘 발표를 해주시면 앞에 1차인 것처럼 이런 책자를 만들고 자료를 만들어서 관심 있는 시민들에게 보내고 정말 이번 시장은 제대로 부산시를 발전할 수 있는 또 시민이 원하는 그런 시장으로 만들고자 하는 저희의 이런 작은 행동들입니다. 이 작은 행동이 좋은 결실을 맺기를 바라고 오늘 시간 내서 오신 우리 발표자들과 함께 하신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